BNK금융 2025-2026 여자 프로농구 5라운드입니다. 부천 하나은행과 인천 신한은행의 경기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농구학자 손대범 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신한은행의 베스트 5입니다. 최이샘, 신지현, 신이슬, 김지영, 홍유순 선수입니다.
네, 신한은행이 3경기 연속으로 똑같은 라인업을 냈어요. 시즌 처음 있는 일입니다.
네,
그만큼 이제는 확실한 베스트 5를 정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미마로이 선수 벤치에서 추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진영 선수가 최근에 경기 시간이 조금 줄어들었는데 오늘은 또 어떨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은행의 베스트 5입니다. 정현, 정예림, 박소희, 이지마 사키, 진한 선수입니다.
네, 박소희 선수가 4경기 연속 주전을 출전하게 됐는데 사실 지난 우리은행전에서는 다소 부진했거든요.
네,
자, 이 부진을 오늘 경기를 통해서 씻을 수 있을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 무득점에 5반칙 퇴장을 당했던 박소희 선수였는데요. 자, 벤치 멤버 살펴보겠습니다. 하지윤, 이은서, 김현진, 이다현, 고서연, 양인영, 김진영, 그리고 김정은 선수고요. 박진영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네, 고서연 선수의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또 반면에 이 박진영 선수가 또 공수에서의 역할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맞대결 3승 1패 앞서 있는 하나은행입니다. 두 팀의 5라운드 대결입니다. 1쿼터 시작합니다. 신지현이 받습니다. 최이샘 돌파, 발 빼면서 어렵게 던졌는데요. 자, 공이 멀리 튀면서 김지영에게 홍유순 좋은 패스, 골밑 성공.
아, 네.
하나은행의 팀파울 3개. 홍유순 빠져나오면서 김지영 페인트 존 던집니다.
네, 좋았어요.
성공합니다.
아, 오늘 아직까지 시동이 좀 안 걸리는 하나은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넘겨주죠.
자, 아하.
하지만 홍유순과의 호흡 맞지 않으면서 정예림. 자, 첫 득점의 찬스가요? 그대로 뜹니다.
어허.
짧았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반칙.
자, 네.
4대0 넘겨주죠. 위치 좋습니다. 자, 하지만 뒤로 빼는 과정에서 오!
아, 정예림 센스 있네요.
아하! 또 엉키는 하나은행 정현과 진안입니다.
네.
자, 1쿼터 절반 가까이 아직 득점 0점. 자, 여기서 꽉 잡지 못하면서 멀리 나온 공입니다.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자, 뛰어듭니다. 정예림 held ball입니다. 신이슬과 held ball. 공은 계속 외곽에서 돕니다. 멈춰 있어요. 오른쪽 이지마 사키 수비 좋습니다.
아, 수비 좋아요.
2초, 1초 다시 사키의 수비. 공격권 하나은행.
사키 선수는 뭐 본인 수비도 잘하고.
자, 이상문 감독 굉장히 심각한 표정. 답답한 1쿼터입니다. 신지현 오른쪽으로 김지영. 자, 수비 떨어지죠.
자, 올라가 던져야 돼요.
던집니다. 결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이 찰나의 버퍼링이 결국 슛 야투 성공이 떨어지게 만들거든요.
네. 자, 그리고 김지영이 여기서 에어스하는 과정에서 반칙이 나왔습니다.
이제 리그를 대표하는 두 번째 정혜림. 자, 자유투로 4대2가 됐습니다.
자, 일단 뭐 이번에도 안 들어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김지영 선수가 포기해서 안 됩니다.
김정은의 와이드 오픈 들어오는데요. 왼손으로 정리합니다.
아우, 좋았습니다. 네.
오랜만에 득점이 나옵니다. 신이슬. 신이슬이 빼주면서 루이, 신지현 걸립니다.
아, 걸렸네요.
Block shot.
자, 너무 지금 슈팅을 쏴 건져야겠다는 마음이 너무 빨랐어요.
하나은행 선수들의 얼굴에서 좀 당황한 표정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던지는데요.
자, 네.
풀어줍니다. 사키.
자, 이럴 때 또 직접 해결해 주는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사키 선수죠.
네.
자, 이럴 때는 조금 더 이기적으로 나서면서 본인의 공격을 좀 주도해도 됩니다.
첫 필드골이 8분 가까이 흐르면서 나왔습니다. 하나은행 6대4입니다. 자, top에서 석점 미마루이 3포인트.
자, 네.
자, 먼저 석점을 기록하는 신이슬.
오.
신지현 빼주면서 홍유순. 자, 지금도 자세 무너졌어요.
아하. 조금만 더 천천히 될 텐데.
네. 자, one shot 플레이입니다. 사키. 발 빼면서 던집니다. 사키 득점.
네. 자, 순간적으로 템포를 좀 끌어올리면서 수비를 당황시켰고요.
길게 던져봅니다. 1쿼터 9대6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야, 근데 정리가 불가능한 1쿼터네요. 자, 이렇게 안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하하. 네. 계속 쏘라는 이야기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상범 감독. 2초, 1초. 아하! 가로막힙니다. 자, 사키가 지금 shot clock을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자, 두 팀 모두 뭔가 좀 홀린 듯한 플레이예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픈 찬스 놓칩니다.
자, 이 정도로 플레이가 엉망이면 타임아웃 한번 더 불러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뭘 해야 될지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주고받으면서 신이슬 다시 던지는데요. 신이슬 득점.
네, 가까스로 하나 넣습니다.
네.
또 봐주는 타이밍도 늦다 보니까 엇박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EM이 많이 흔들렸고요. 오늘 경기가 굉장히 좀 어수선합니다. 자, 넘어옵니다. 사키 중앙으로 진한 빼주면서 박진영 놓쳤습니다. 넘어오는 EM이. 자, 미마루이 hand-off 주고받습니다. Two-man game block shot.
자, 양희영의 수비가 좋았습니다. 어호.
라인 먼저 나갔다는 사인입니다. EM이 catch and shot 자신있게 올라가는 EM이 박진영이 살려줍니다. 자, 빠르게 볼 오른발하는 사키 quick shot top에서 석점.
자, 네.
신지현 좋은 패스예요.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네.
골밑 미마루이. 야, 모처럼 멋진 패스 하나 들어갑니다.
자, 지금도 플레이가 약간 조금 매끄럽게 돌아가진 않았죠.
네. 자, 여기서 스틸을 노립니다. 반칙이 나왔네요.
그렇죠.
자, 6파울입니다. 이혜미 선수. 자유투 2개와 공격권까지 주어집니다. 긴 호흡을 쉬고 있는 이상범 감독. 박소희 오른쪽 걸립니다. 패스 걸렸어요. 이 공을 빠르게 찾아서 던집니다. 진안 해결합니다.
아, 네.
진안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13대 9. 자유투 라인 잡자마자 던집니다. 홍유순 흔들립니다.
자, 찬스를 잡고자 하는 움직임 참 좋았거든요. 자, 오늘 슛감이 커리어 하이를 찍을 때만큼의 슛감은 아니네요.
진안, 자, 연속 득점으로 가나요? 던집니다. 뱅크슛 득점!
아, 네. 감 잡았습니다.
진안. 자, 스크린 걸어주는 미마루이. 신지현이 홍유순을 찾습니다. 오른쪽 잘 봤어요. 던집니다. 신이슬 득점!
자, 좋았어요.
3포인트. 두 번째 석점 나오고요. 자, 여기서 볼을 또 잃어버립니다.
아, 하나은행이 또 실책이 나왔습니다.
네. 신지현 중앙입니다. 자, 줄 곳이 어려운데요. 오른쪽입니다. 사키의 수비를 따돌리고 리버스! 공 빠져나옵니다.
자, 잘 쳐냈어요.
다시 홍유순 리바운드. 자, 미마루이가 체크하지 못하면서 신한은행의 실책. 점프 패스 연결. 아, 여기서 패스가 들어가나요?
저기서 패스하기보다는 시도를 했어야 했는데.
박지영 선수가 혼나고 있습니다. 넘겨주는 삼각 패스가 걸리고요. 정혜림 길게 넘겨줍니다. 패스 나왔고 던집니다. 양인영 해결합니다.
아, 네.
Long two 성공. 양인영
모처럼 만에 어시스트에 의한 중거리 득점이 잘 나왔습니다.
인바운드 패스. 직접 던지는 신이슬입니다.
아, 좋아요.
자, 본인이 해결합니다.
자, 이렇게 좀 수비가 원하는 대로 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안 되더라도 본인이 좀 능동적으로 좀 득점을 마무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오늘 같은 저점은 사실 많이 나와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자, 정면에서 정혜림, 진안, paint zone, spin move 던집니다. 득점.
네.
리바운드 신이슬. 자, 빠르게 한번 밀어볼 수 있을까요? 신이슬 오른쪽 줍니다. 김지영 패스 연결, 골밑 block shot 걸렸고요.
자, 수비 좋았네요.
김진영. 자, 신한은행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트래블링이 나옵니다.
네, 지금 돌파를 위한 공간이 잘 마련됐었는데,
자, 양팀 합계 33점의 2쿼터입니다. 들어옵니다. 던지는 김정은. 자, 다시 떨어진 건 김정은이 주었고요. 아, 실책이 나옵니다.
아하.
가운데 연결. 다시 빼주면서 신이슬.
자, 원하는 매치업을 만들었어요.
공이 걸립니다. 그리고 파울. 10번째 턴오버 신한은행.
자, 이럴 때 본인이 좀 만들었다면은
박소희. 여기서 반칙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역대 전반 최저득점 36점인데요. 3점 남아있습니다. 던지는 진안 성공합니다. 18대 17로 35점의 두 팀의 합산 점수가 나오면서 전반전 정리가 됐습니다. 박소희 지난 경기도 무득점이었는데 오늘도 역시 무득점. 김지영, 자, 수비는 붙지 않아요. 넘겨주면 라패스 연결 떨어지면서 뱅크슛 득점 홍유순.
아우.
홍유순 오른쪽 김지영에게. 자, 그러다 시간이 쫓기는데요. 드라이빙 해결합니다.
아, 이거죠. 네.
김지영.
자, 그냥 볼만 갖고 시간을 죽여서는 안 돼요. 이렇게 스크린을 이용해서 돌파하는 것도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네. 1, 2, 3쿼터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빼주면서 진안 정혜림 던졌습니다.
아, 좋아요.
성공합니다. 3쿼터 첫 득점 정혜림이 풀어줍니다. 들어와서 점퍼 사키 끝까지 지키는 사키입니다. 자, 수비수 한 명 있어요. 아, 여기서 턴오버가 나옵니다.
자.
기다렸던 신이슬의 스틸. 김정은의 반칙입니다. 양팀 모두 자, 그래도 이어지는 one possession 게임. 던집니다.
아, 네.
들어갑니다. 정혜림 바로 던지는데요.
네.
들어갑니다. 신한은행 득점. 박소희가 오늘도 꽉 막혀 있습니다. 던지는데요. 사키가 놓쳤고, 오, 괜찮나요?
아하.
아, 신일 선수가 좀 떨어지면서 플로어에 머리를 굉장히 좀 강하게 찧었습니다.
이상문 감독은 좀처럼 분이 풀리지 않는 표정입니다. 던집니다. 에어 볼 골밑 해결합니다.
아우, 네.
김지영.
결과적으로 어시스트가 됐네요.
네, 넉점 차 다시 앞서는 신한은행. 김지영은 인사이드.
오!
오! 자, 다시 자유투 진안입니다. 지금 9개 던져서 5개 성공한 하나은행이고요. 신한은행은 오늘 자유투가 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미마루이와 홍유순, 뭐 최이샘, 장신 자원들이 그렇게 많은데,
하하. 김지영. 자, 신지현 떨어뜨리고 던지는 석점 터집니다.
네. 자, 네.
신지현.
루이의 스크린이 좋았고요. 오늘 경기대로 가장 그래도 많이 달아난 신한은행입니다.
네, 6점 차 30대 24. 진안 볼 세우고 던지는데요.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최이샘 4초. Putback 노리는 미마루이 어렵게 성공.
네, 좋았어요. 자, 하나은행은 4쿼터 기세를 위해서라도 이번 공격 중요합니다.
사키 돌면서 하지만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Shot clock violation.
신한은행은 그래도 3쿼터에 외곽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조금이나마 점차를 벌릴 수 있었고요.
네. 마지막 4쿼터입니다. 미마루이, 김지영. 자, 최이샘이 던지는데요. 오, 최이샘!
아우, 좋아요.
자, 최이샘이 좀 감을 찾나요? 김지영. 뒷공간 하지만 스틸 당했고요. 정혜림. 자, 빨리 정리해야죠. 볼 잡으면서 돌아 나왔습니다. 오우. 지금은 또 정혜림 선수가 미마루이.
아하.
자, 신지현의 석점 날아갑니다. 공격 리바운드 최이샘. 미마루이 다시 오른쪽 신지현. 자, 한번 흔들어 보는데요.
자, 타이밍 놓치고요.
길게 빼줬고 신이슬 베이스라인 짧게 줍니다. 언더슛 놓칩니다.
아하, 아쉽네요.
다시 리바운드 신이슬.
신지현 해결되나요? 뚫었습니다.
아우, 네.
성공합니다. 신지현 정말 다시 반복되는 4쿼터 무득점. 하나은행은 쿼터 시작과 함께 쿼터 첫 득점이 지금 4쿼터 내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멀리서 던지는데요. 사키가 흔들렸고,
네. 사키 선수도 지금 힘이 딸려요. 그러다 보니까 좀 슛 던질 때 보면 안간힘을 다하는 게 보입니다.
네. 자, 기습 석점 날아갑니다.
와우! 야!
꽂힙니다.
자,
신이슬.
오랜만에 또 신한은행이 또 시원한 scoring run을 보여줬습니다.
예림이랑 바꾸고 그다음에 정은 언니랑 바꿔. 원센터로 하자고, 원센터로. 원센터로 혼주해, 혼주. 원센터로 혼주하는데 진안이 주고 진안이가 칠 때 정현이 가 사키 오게 이렇게 해서 해버려. 원센터니까 코너에.
자, 이 박소희 선수의 공수 양면에서 지금 다 자기 자리를 못 찾고 있거든요.
Hand-off 짧게 봤습니다. 사키 top에서 석점 성공합니다. 이즈마 사키.
좋네요.
자, 드디어 첫 석점이 나오는 하나은행. 4쿼터 사키였습니다. 11점 차. 최이샘, 신지현. 자, 로이쭈공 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들어갔는데요. 잘 뺐습니다. 발 빼면서 미마로이 득점.
그렇죠.
신이슬, 김지영, 신지현 자신있게 쏩니다. 공격 리바운드, 자, 살려주는 공인데요. 양인영 챙겨 나오면서 박진영 길게 넘겨줍니다. 속공 빠져나옵니다. Putback 해결하는 양인영.
아우, 네. 자, 그래도 양인영 선수가 잘 따라와 준 덕분에 신한 선수가 미스한 걸 잘 만회했습니다.
안심할 수 없습니다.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키. 자, 중앙에서 길게 칩니다. 뚫었어요. 이즈마 사키 레이업 성공.
자, 이번에 가서 여기 이슬이, 지영, 이샘, 그 신지 주고 지금 고서연이 너 맞지? 맡고 있잖아.
이해돼? 여기는 지금 스크린 갈고 올 때 볼 일로 이슬이가 잡았을 때 요거 와줘. 만약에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이샘아 팝해서 주고 주고 handoff 보면서 요거 봐줘. Handoff 보면서 이샘이 빠지는 거 봐주라고. 알겠지? 저 공격적으로 해. 괜찮으니까. 야! 어? 바로 해, 바로 해. 야, 집중해야 돼, 집중.
김지영이 빼주면서 신이슬, 최이샘 4초 왼쪽 들어와서 뱅크샷 득점 신이슬입니다.
아우, 네. 자, 중요할 때 신이슬 선수 하나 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젊은 선수들이 경기에 완전히 몰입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도 떨어지게 되고 또 끌려다니다 보니까 우왕좌왕하고 있고요.
길게 코너 기다리고 있습니다. 패스 도착. 석점 들어갑니다.
오호!
석점을 기록하는 신지현. 자, 신지현 최근에 4쿼터의 활약이 좋습니다.
자, 지금 신지현, 신이슬이 4쿼터 10점을 합작하고 있습니다.
네. 고소연 잘 찔러주고요. 자신있게 뜹니다. 득점! 진안.
자, 루이 선수가 길목을 차단했지만 그 이상의 컨택은 하지 않았어요.
네. 니마루이. 신지현이 빼주고요. 자, 걸렸나요? 날아갑니다.
오호!
들어갑니다. 왼쪽에서 하나, 오른쪽에서 하나. 신지현과 홍유순.
제 하위 팀에게 35점에 묶이면서 패할 위기에 처했어요.
네, 신한은행의 루키 정채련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경기 정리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자, 그대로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두 팀의 5라운드 맞대결 정리됩니다. 52대 37 최종 점수가 나오면서 신한은행이 승리를 거두면서 신한은행의 시즌 5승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 좀 어떠셨나요?
솔직히 저희는 진짜 잃을 게 없는 지금 순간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 같이 감독님부터 얘기한 게 저희가 좀 고춧가루 팀이 되자. 그래서 다른 팀한테 무서운 팀이 되자. 왜냐면 다른 팀은 다 순위 경쟁 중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고춧가루처럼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나 수비에서 신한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였는데요. 경기 전 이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하나은행이 신장도 크고 슛도 좋고 이제 스피드도 좀 좋은 팀이기 때문에 길게 길게 나가지고 뚫렸을 때 로테이션에 대해서까지 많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건 사람 박스아웃. 그래서 그게 좀 잘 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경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이를 악물고 뛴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어떤 마음가짐이었나요?
시즌 초반부터 이렇게 좋은 경기를 보여드렸으면 좋았겠지만 좀 쉽지 않았고 좀 어려운 경기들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이라도 마무리라도 잘 하자라는 생각에 조금 계속 이 악물고 팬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경기를 하려고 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또 최근에 KB에 이어서 오늘 하나은행까지 강팀을 상대로 이렇게 매운맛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원동력은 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비시즌부터 어쨌든 힘들게 운동했는데 그게 좀 시즌의 경기 결과로 이어지지 않아서 좀 아쉬웠던 마음들이 좀 이제 모이지 않았나 싶어요.
이 신한은행에서 김지영 선수의 역할을 뭐라고 생각하시는지도 들어보고 싶어요.
일단 공격과 수비는 워낙에 저희 팀에서 잘해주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진짜 파이팅 담당이거든요. 이제 경기가 계속 좀 5점 차 내로 왔다 갔다 하는 경기가 많았는데 그때도 좀 화이팅이 처졌고 좀 힘이 안 들어서 다들 좀 처졌을 때 제가 계속 할 수 있다고 화이팅 하자고 하면서 좀 분위기를 계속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원정 팬들에게 또 한 말씀 전해주시죠.
시즌 초반부터 이렇게 계속 쉽지 않은 경기들 함께 해주면서 계속 끝까지 응원해주시는데 저희가 마지막까지 더 멋진 모습, 더 이기는 모습 보여드려서 아쉬움 시즌 초반을 좀 달랠 수 있도록 뛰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